동양 T430 트랙터 팝니다. 구매문의 010-8850-9700. 판매물품 동양 T430 트랙터 팝니다. 구보다엔진, 자동 PTO, 하우스노지 다사용 이동식 로타리, 유한문짝서래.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판매자 조광훈 010-8850-9700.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판매 가격 850만원. 판매자 연락처 010-8850-9700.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. 동양 T430 트랙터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